안녕하세요. 미분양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제물포역 이편한세상 파크메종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약 59타입 기준 4억원부터 84타입 6억원까지입니다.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 일원에 자리한 DL건설의 e편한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 아파트는 현재 분양 중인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입니다. 먼저 e편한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 아파트는 대형 건설사 DL건설의 브랜드에 걸맞는 설계로 자랑스럽습니다. 다양한 평면 크기 59타입, 74타입, 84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가구 구성과 주거 스타일에 부합하는 선택을 제공합니다. 남향으로 배치된 전세대는 채광과 통풍을 최대한 활용하며 포베이 판상형 설계로 개방적이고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위치적으로도 본아파트는 우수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수도권 지하철 1호선 제물포역이 도보로 약 500m 떨어져 있어 서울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수인분당선 숭의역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GTX-B노선의 착공 예정으로 2024년 상반기부터 서울역과 인천 송도를 약 27분 만에 이동할 수 있는 훌륭한 교통 환경이 기대됩니다. 도로 교통 역시 편리하며 경인로와 인천대로를 통해 지역 내 이동이 용이하고 경인고속도로 및 수도권 제2외곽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서울 및 경기 지역으로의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이 지역은 또한 학교 및 교육시설이 풍부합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및 학원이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인하대역 주변에는 대학교도 다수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 또한 높습니다. 주변에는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등과 같은 대형 쇼핑시설과 의료시설인 인천보훈병원, 인하대병원이 있어 필요한 서비스와 상품을 손쉽게 얻을 수 있으며 제물포시장과 용현시장도 가까워 지역 특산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봉공원은 도보거리에 위치하며 수봉산과 인공폭포, 산책로, 놀이기구, 물놀이장, 문화공원 등이 있는 대형공원으로 여가 및 취미생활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더불어 인천축 구전용경기장과 인천시립도원체육관 등 다양한 레크레이션 시설도 가까워 즐거운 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추홀구는 다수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재개발 및 재건축 정비 사업을 진행 중이며 제물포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이로 인해 미래 가치와 주거 여건이 더욱 개선될 전망입니다. 본 아파트는 주거 환경, 교통, 교육, 쇼핑, 의료, 레크레이션 등 다양한 측면에서 풍부한 편의 시설과 잠재력을 제공하며 향후 더욱 발전할 가능성을 가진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끝으로 모델하우스는 코로나로 인하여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예약 후 방문 바랍니다.